이런 뉴스를 볼 때마다 <laughs> 반성을 하게 되는데요.
아, 나는 너무 게으르게 살고 있구나. 저도 반성했어요.
네, 맞습니다.
네.
이 호텔 어메니티가 온라인 중고거래 플랫폼에서 굉장히 자주 등장하는 물품입니다.
트렌드를 통해 돈의 이면까지 들여다보는 맨손경제, 국민일보 이광수, 머니투데이 조한송 기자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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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의 옷차림에도 봄과 늦 정말 그 끄트머리에 <laughs> 남아있는 겨울이 혼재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미 여름이고, 그쵸?
아, 그렇죠. 예.
어 네.
확실히
요즘 날씨가 그래서 다채로운데 감기 걸리기 딱 좋은 날씨, 다들
음 맞아요.
맞습니다.
건강 조심하셔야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여행 가고 싶잖아요. 꽃도 피고. 여행 갈 때 앞으로 호텔에 전화해서 비누 줘요? 샴푸 줘요? 칫솔 있어요? 이거 물어봐야 된다면서요?
네. 호텔 객실에 들어섰을 때 이 투숙객들의 기분을 좋게 만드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어메니티인데요. 뭐 칫솔과 치옥, 치약 같은 뭐 필수품은 물론이고 뭐 간단, 간단한 이런 화장품까지 일회용으로 포장이 돼서 굉장히 또 편히, 편하게 이용을 많이 하셨을 텐데요. 하지만 지난달 말부터 일회용 어메니티들이 이제 없어지게 됐는데요.
아.
네, 자원의 절약과 재활용 촉진에 관한 법률이 개정이 되면서 오십 실 이상을 보유한 호텔에서 일회용품을 이제 무료로 제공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어, 이 법은 이 폐기물의 발생을 줄여서 환경을 보호하기 위한 것인데요. 어, 호텔에서 이렇게 제공하는 일회용품들, 특히 이렇게 샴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사용하고 다 쓰지 못하고 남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잔여물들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뭐 상당한 환경 오염을 야기한다고 해요. 그래서 기존에도 이런 제한이 기-, 뭐 집단 급식소나 목욕탕 등에서 이제 적용이 되오다가요. 이번부터 오십 실 이상의 호텔에도 같은 기준이 적용되게 됐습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큰 호텔에서 이런 거 안 준 지 좀 됐거든요.
음.
안 준 지 좀 됐는데 작년부터 오십 실이면은 그 이상은 다 포함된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 중간에 있었던 중소규모 사이즈 호텔까지 다 포함한다. 이런저런 준비를 좀 했을 텐데 최근에는 어떻게 운영을 합니까?
네, 호텔들은 일회용 어메니티들은 여러 번 사용할 수 있는 다회용으로 좀 교체 중인데요. 샴푸나 린스 같은 것은 이제 대형 리-, 디스펜서가 있어서 이제 여러 번 사용할 수 있게 하고요. 나머지는 뭐 카운터나 자판기 등을 통해서 뭐 가격을 받고 이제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네.
뭐 호텔 신라 같은 경우에는 친환경 타입의 뭐 칫솔이나 빗, 다회용 면도기, 이렇게 샴푸 등 아홉 종의 어메니티를 삼만 원에 이렇게 판매하고 있다고 하고요.
어, 좀 비싼 것 같은데.
좀 비싼 것 같습니다.
네.
다회용이라고는 하는데요. 그리고 뭐 그랜드 하얏트 서울은 칫솔과 치약 이런 면도기 세트 등을 각각 뭐 천 원에 판매해서 수익금을 기부하고 있고, 또 다른 호텔도 뭐 치약 칫솔 세트를 뭐 천 원에 각각 이렇게 판매하고 있다고요. 하고요.
뭐 일부 호텔에서는 어메니티만 전용으로 파는 자판기도 이제 들여다 놨다고 하는데요.
네.
뭐 판매 품목도 뭐 칫솔부터 샤워 타올, 비누, 구강 청결제, 뭐 폼 클렌징 등 다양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메니티 자판기를 납품하는 이런 유통회사도 최-, 도 최근 좀 바쁘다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호텔들이 이런 자판기를 선호하는 이유는 뭐 기존에 구매했던 객실 비품을, 비품 비용을 좀 줄일 수 있고 또 일회용품을 판매하면서 수익을 노릴 수 있기 때문인 것 같고요.
음.
뭐 이 밖에 최근에는 이렇게 생수병 왜 한두 개씩 이렇게 제공을 하는데 그 대신에 뭐 객실마다 정수기를 놓는 호텔들도 있다고
네. 어.
음.
합니다.
객실마다 정수기 뭐 그건 나쁘지 않은데 저희는 너무 드리고 싶은데 법이 그래요. 법이 이러면서 안 준다. 비싸게 판다. 요건 좀 생각을 해볼게요. 이 기자님, 근데 이런 얘기가 나올 때도 항상 야, 중고시장 안에 세상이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걸 기존에 갖고 있던 걸 여기다 내다 팔아요?
네. 네, 항상 저도 이런 뉴스를 볼 때마다 <laughs> 반성을 하게 되는데요.
아, 나는 너무 게으르게 살고 있구나. 저도 반성했어요.
네, 맞습니다.
네.
이 호텔 어메니티가 온라인 중고거래 플랫폼에서 굉장히 자주 등장하는 물품입니다. 그 이유가 이제 대다수의 호텔 어메니티는 이제 고가 브랜드로 되어 있고 이 별도로 따로 제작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서입니다. 뭐 가령 향수만 예로 든다고 하면은 이 파라다이스 시티 같은 경우에는 이 송혜교 향수로 브랜드로 알려진 그 브랜드인 페날골린 그 페날리곤스, 그리고 시그니엘 같은 경우에는 딥디크로 되어 있고요. 이 신라 호텔 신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영국 왕실에서 사용되는 몰튼 브라운 브랜드를 사용한 것으로 유명하고, 이 플라자 호텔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프레데릭 말, 그리고 조선 팰리스 호텔은 이제 바이레도 등으로 된 이 어메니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이 굉장히 또 이 팔만한 그런 브랜드잖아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어 굉장히 인기가 있다고 하고, 이 대다수 해외 유명 브랜드 제품이기 때문에 일부 이용객들이 이 기념품처럼 호텔을 호-, 호캉스 하면은 약간 마치 이렇게 기념품처럼 이렇게 챙겨가기도 했습니다.
아. 그쵸. 뭐 어차피 쓰라고 준 건데.
그래서 네,
네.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사실 뭐 유료로 구매하거나 제공이 안 되기 때문에 이 갖고 있었던 어메니티를 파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하고 있고요. 이 밖에도 뭐 샴푸, 바디워시, 면도기 등 이런 호텔 어메니티를 판매하겠다는 그 글들이 지금 많이 있다고 하고, 어, 일회용 슬리퍼 같은 경우에도 눈에 띄기도 하고요. 최근에는 이 아까 조한송 기자가 말씀하신 것처럼 이 대용량 용기를 이제 제공한다고 되어 있잖아요.
네.
음.
이거를 떼어가는 사례도 있다고 해요. 그래서 떼어가서 판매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 아무래도 이제 과거에 일회용품을 가져가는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아, 이것도 가져가는 건가 보다 하고 참 착각하시는 것 같아요. 네.
아, 이 대용량 용기라는 게 그 목욕탕에서 다 같이 이르-, 이렇게 눌러서 짜서 쓰는 샴푸통, 린스통 이런 거잖아요.
네.
그 자체를 떼간다고요?
네, 그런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자, 그거 떼가시면 아마 신용카드 처음에 투숙할 때 등록하시잖아요. 어김없이 거기서 차감이 될 겁니다. 자, 근데 요렇게 해가지고 소비자들은 불만이 아무튼 있을 것 같아요. 소-, 불만이 있을 것 같은데 참지 않는 젊은 여행객들, 요 소식부터 좀 전해볼게요.
음.
젊은 여행객들 입장에서는 아니 그러면은 투숙 요금을 좀 깎아줄 건가요? 뭐 할인해 줄 건가요? 이런 얘기 할 수 있지 않겠어요?
네, 그래서 해외에는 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좀 보-, 봤는데 해외에서도 주요 호텔들이 일회용 어메니티 제공을 좀 금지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다만 대만의 경우 좀 참고해 볼 수 있는 게 일호, 일회용품을 제공하지 않는 경우에는 뭐 숙박료의 오 퍼센트가량을 할인하도록 좀 고지를 하고 있다고 하고요.
그거 괜찮네요.
그거 괜찮죠.
네.
뭐 그래서 숙박료가 감면되는 효과도 있으니 고객들도 자발적으로 이렇게 다회용품을 가지고 온다, 뭐 이런 취지에서 마련을 했다고 하고요. 그리고 용품 자체를 좀 친환경적으로 바꿔서 제공하는 곳들도 있다고 해요.
음.
뭐 프랑스 한 호텔은 뭐 나무로 만든 카드키, 그리고 뭐 고체 비누나 뭐 종이 포장으로 된 캡슐 커피, 뭐 이런 것도 물론이고 뭐 옥수수 전분으로 만든 쓰레기 봉투 등을 사용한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친환경적으로 만들어서 뭐 종이 상자나 유리병에 담아서 이렇게 제공하는 곳들도 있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나라들도 아직 좀 호텔들이 반응이 좀 없는데 좀 일회용품을 사용하지 않는 고객에게 뭐 포인트나 리워드 할인 등의 인센티브를 주거나 아니면 좀 친환경 용품을 좀 만들어서 제공해야 되지 않냐, 이런 목소리가 좀 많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요. 이와 관련해서 여러 가지 의견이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숙박요금 할인을 받을래 이거 선택할 수 있다면 또 그건 대안으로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근데 패키지 여행 얘기로 좀 이어가 볼게요. 요즘에 해외여행 가는 분들 참 많다는 거 피부로 느껴지거든요. 뭐 특히 겨울방학 때 또 그 개학하기 전에 일본 갔다 왔다 이런 글들도 참 많이 올라왔는데 패키지 여행을 가시는 건 원래 좀 부모님 보내드렸어요. 요런 게 많았잖아요.
음. 음음.
맞아요.
요즘에는 청년층이 패키지 여행을 선호한다. 맞습니까?
네, 한 여행사 통계에 따르면 지난해 이십 대와 삼십 대 여행 상품 예약 건수가 뭐 일 년 새 세 배 가까이 증가했는데 대부분 패키지 상품을 구매를 했다고 합니다. 뭐 이 여행사에 따르면 과거 뭐 패키지 상품의 주 고객이 중장년층이었다는 점을 고려하면은 이례적으로 좀 증가했다, 이렇게 평가를 했는데요. 뭐 다른 여행사도 마찬가지로 홈페이지 회원 중 이십, 이십 대와 삼십 대가 코로나 이전인 이천십구 년보다 이십이 퍼센트가 증가했다, 이렇게 발표했습니다. 어, 이렇게 패키지 여행을 이공삼공이 찾는 이유는 좀 편리하기는 하잖아요. 네, 개, 뭐 별도로 예약을
편하죠.
음.
안 해도 되니까 편리한데 여기다가 이색 체험이 좀 추가가 되면서 뭐 많이들 찾는다고 하시는데요.
어, 네.
뭐 과거에는 사실 패키지 여행 최대 장점은 이런 편리함이었는데 요즘에는 이 자유여행에서는 경험하기 힘든 뭐 이색 체험까지 가능하면서 인기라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뭐 팝 전문 유튜버와 스페인 음악 페스티벌 함께 가기 뭐 이런 것도 있고, 아니면은 뭐 여행 작가와 함께 몽골 여행을 떠나는 패키지 뭐 이런 것들도 있고요.
아.
아니면은 또 에스엔에스 인플루언서와 함께 태국 그리스, 그리스를 떠나는 그리스 등으로 떠나는 뭐 컨셉 투어라든가 아니면 방송에 나온 뭐 여행지나 맛집 등을 가는 패키지 상품 등이 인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예 이렇게 여행사들은 이십, 삼십 대를 타깃으로, 타깃으로 해서 이들을 전용으로 한 상품까지 내놨는데요.
한 여행사는 지난해 말에 삼십 대만 딱 모십니다.
음.
이렇게 해서 삼십 대만 예약할 수 있는 버킷리스트, 케냐, 탄자니아 상품을 출시해서 또 인기를 끌었다고 합니다.
음.
그럼 나이별로 다 만들 수 있겠네요.
그렇죠.
이십 대를 위한, 십 대를
<laughs>
음.
위한 그거 다 가능할 것 같은데 사실 패키지 여행이 제일 좋은 건 아 그래서 뭐 타고 어디 가서 뭐 먹지?
음.
식당 어디 가지? 줄 서야 되나? 이런 고민이 없다는 거잖아요.
음.
그리고 가격이 저렴하다.
맞아요.
이렇게 구성하는 패키지들이 가격도 괜찮습니까?
네, 가격이 괜찮은데 최근에는 가격을 좀 예상보다 더 많이 받고
그럴 줄 알았어요.
네.
프리미엄 뭐 특화 이런 거 하면은 얹어서 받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또 물 들어올 때 노 저어야 되니까 이 주요 여행사들이 이 해외여행 수요가 급증하고 있고 이렇게 패키지 수요가 늘면서 매출 확대를 위해서 프리미엄 상품에 집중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 주요 여행사에서는 자체 브랜드를 앞세운 이런 고가 패키지 상품이 지금 나오고 있는, 있다고 하는데요. 이 단체 쇼핑이나 이런 선택 관광 이런 것들이 사실 패키지 여행에서 좀 불만 사항이었잖아요.
그렇죠.
이런 것들을 없애고 이 여행에만 온전히 집중할 수 있도록 구성한 이런 고가 패키지 상품이 인기라고 하는데요. 이 기존 패키지 상품보다 이십, 삼십 퍼센트가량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뭐 쇼핑 네 번 가야 되는 거 그런 거 대신에 이삼십 퍼센트 더 받으면 뭐 그
네.
음.
정도는 좀 합리적인 것 같기도 하고. 네.
네, 맞습니다. 이 코로나십구 전만 해도 사실 이 패키지 여행 시장은 핵심은 가격 경쟁이었습니다. 아무래도 비슷하다 보니까 더 저렴한 곳으로 좀 이렇게 몰렸었는데, 어, 저렴한 상품만 사, 찾던 여행객들이 좀 엔데믹 이후로는 그 여행의 질을 더 따지기 시작하면서 이 프리미엄 상품이 인기를 얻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죠.
한 여행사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 이 프리미엄 패키지가 총 매출액 기준으로 오십칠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할 정도로 굉장히 높아졌다고 하는데요.
어. 네.
이게 이천십구 년에는 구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됐었는데 굉장히 빠르게 늘어났다라고 볼 수가 있고, 사실 모든 소비가 요즘에는 거의 양극화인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이런 양극화 현상이 여행 업계에서도 이제 반영이 되면서 좀 고객 선점을 위해서 좀 일률적이었던 패키지 상품이 좀 각 연령층에 맞는 이런 테마형 프리미엄 상품들이 나오고 있다라고 이렇게
음.
음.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비스업은 점점 더 하기가 까다로워진다 이런 얘기이기도 해요. 입맛을 까다롭게 맞춰야 하는 패키지 상품을 만들어야 잘 팔린다. 여행사들이 한동안 참 힘들었잖아요.
음.
그 그동안 힘들었던 거 다 회복이 됐습니까?
네, 패키지 상품이 이렇게 흥행하면서 엔데믹 이후 젊은 층의 여행 소비가 먼저 살아난 것과 또 맞물리면서 여행사들이 좀 호실적을 기록했는데요. 지난해 국내 여행사 삼 사는 일제히 좀 흑자 전환에 성공했고요. 매출도 각각 뭐 이백에서 삼백 퍼센트가량 늘었다고 합니다.
어, 코로나 이전인 이천십구 년에 국내 여행객 이제 평균, 평균 여행 횟수를 보니까 이 점 육 회 가량이었는데 이런 점을 근거로 해서 여행사들은 올해도 이제 몇 년간 여행을 못 가신 분들 많았으니까 뭐 평균 삼 회 이상 해외여행 가지 않을까 뭐 이렇게 예상한다고 하는데요. 이에 따라서 뭐 패키지 상품을 좀 다양화하고 또 이런 여행자들의 수요에 맞는 상품들을 많이 개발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전통 여행사뿐만 아니라 온라인 여행사들도 패키지 상품 만드는데 좀 공을 들이고 있다고 합니다.
네. 어, 진짜 그렇게 다녀오신 분들이 계시네요. 여기 보니까 아, 저희도 이번에 영화평론가하고 같이 홍콩 영화에 나온 주요 여행지
오.
음.
같이 다녀온 친구가 있었어요. 요런 게 많더군요 해주셨는데 그 우리는, 우리도 나중에 가이드 할 수 있을까요? 경제는 뭘로 해야 되죠? 경제는?
어, 글쎄요. 저기 황, 황소라, 왜?
황소, 황소 엉덩이 만지고 오기 이런 거?
예, 뭐 한국은행 이렇게 한 바퀴 돌기.
네.
<laughs> 재미없을 것 같아요.
<laughs> 아.
자, 물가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먹을거리 물가가 비싸다는 얘기는 뭐 하루 이틀 한 게 아닙니다. 근데 정부가 소비자 물가 동향 발표 전에 이제 사과 뭐 전반적으로 물가 지수를 좀 잡을 수 있는 그 여러 가지 정책들을 내놨잖아요.
네.
삼 퍼센트대에서 자리를 잡으면 안 되는데 지금 분위기가 그래요?
네, 맞습니다. 시장 분위기는 그렇습니다. 올해 일월에 소비자 물가 지수 상승률이 이제 전년 동기 대비 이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이 퍼센트대로 떨어졌었는데 이게 이월에 삼 점 일 퍼센트로 가-, 다시 높아졌고요. 이 물가 상승률이 당분간 계속 유지될 것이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증권가의 전망을 종합을 하면요. 이 삼월 물가 상승률이 평균 삼 점 이 퍼센트로 지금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이 퍼센트대, 그러니까 이 점 구 퍼센트를 제시한 증권사는 메리츠 증권이 한 곳이었고 나머지는 모두 이제 삼 점 이나 삼 점 삼을 지금 전망하고 있습니다.
네.
이 한국은행의 물가 상승률 목표치도 연준과 똑같습니다. 연 이 퍼센트대 초반인데 이게 지난달 이십이일 이창용 한은 총재가 기준금리 동결이 결정된 직후에 물가가 지금 굉장히 울퉁불퉁한 길을 내려오고 있다라고 전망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 그래프 자체가 울퉁불퉁해진다. 그러니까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반복이 된다라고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사실 이 지표가 나오기 전에 사실 우리가 체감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과일이나 채소값들이 굉장히 많이 오르고 있는데 이 국제유가가 최근에 굉장히 들썩이고 있습니다. 오월 인도분 서부 텍사스산 원유가 지난 이, 지난달 이십팔일 기준으로 배럴당 팔십삼 달러에 이제 거래가 됐는데 이게 이월 초와 비교하면 십오 퍼센트 안팎 오른 것이고 지금 이제 각국에서 전쟁하는 그런 곳들이 있죠. 이런 지정학적 위기 그리고 석유 수출 기구의 감산 연장 등의 영향이 좀 복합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고 최근에 또 원달러 환율도 강합니다.
네.
그래서 이 수입산 물건들이 비싸잖아요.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물가를 끌어올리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장바구니에 자주 담게 되는 몇 가지 품목의 가격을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사과, 감자, 바나나 이게 좀 과장이 아닌가 했는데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 게 제일 비싸요?
네, 그렇더라고요. 주요 구십오 개국 가운데 국내 사과값이 가장 비싼 곳으로 확인이 됐는데요. 이렇게 가격 통계 사이트에 따르면 지난달 이십육 일 기준으로 우리나라에서 사과값은 일 킬로그램 기준으로 육 점 팔이 달러, 우리 돈으로 약 구천백 원을 기록했는데요. 이 가격이 구십오 개국 가운데 가장 높은 액수라고 합니다. 어, 한국의 사과값은 우리나라보다 좀 전반적으로 물가가 높은 뭐 일본이나 미국, 싱가포르보다도 비싼 곳으로 집계돼서 조금 놀라웠는데요. 같은 조사에서 사 위인 미국이 뭐 오 점 삼 달러, 칠 위인 일본도 사 점 오 달러 수준이었는데 우리는 육 점 팔이 달러니까 좀 굉장히 높다 이렇게 어, 느껴지고요.
음. 네.
아무 사과값이 오른 이유 많이 설명드렸지만 좀 작황 상황이 좋지가 않고 또 수입마저도 어렵다 보니까 좀 가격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요. 사과뿐만 아니라 다른 농산물도 세계 일 위를 차지했는데 품목별로 보니 과일에서는 바나나가 일 킬로그램당 삼 점 사사 달러로 좀 비쌌고 감자와 오렌지도 일 위를 기록을 했습니다.
음. 네.
저는 오렌지 같은 경우에도 수입해서 좀 비싼 줄 알았는데 우리나라가 그 와중에도 좀 특히 더 비싼 것으로 어, 나타났고요.
음.
상대적으로 저렴한 과일인 바나나도 다른 국가는 우리나라보다 조금 더 저렴한 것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아, 그래요. 일단 정부가 여러 가지 먹을거리 물가 부담을 줄이기 위한 대책들 내놨는데 그동안 성과를 좀 볼까요?
네, 정부가 특히 물가 중에서도 먹거리 물가 잡기를 최우선 과제로 지금 뒀습니다. 그 지난달부터 이달까지 농축수산물 할인 지원에만 육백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는데요.
음.
이미 투입도 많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가격에 얼마나 반영이 돼 있나 봤더니 이 농수산식품유통공사가 지난달 이십구일 기준으로 발표한 자료를 보면요. 이 사과 가격이 이 주 전 평균보다 십사 점 삼 퍼센트 내려간 것으로 지금 파악이 되고 있고요.
음.
대파 가격도 이십오 점 팔 퍼센트, 오이도 이십육 점 사 퍼센트, 딸기도 십오 퍼센트 정도 떨어졌습니다.
음.
이 한우도 같은 기간 십오 퍼센트 이제 내려갔고요. 갈치도 이십 퍼센트 내려가면서 어느 정도 지금 소비자, 최종 소비자 입장에서는 가격이 내려간 것을 좀 확인할 수 있었다라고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음, 근데 이 정책을 지속할 수 있을 거냐 여기에 대해서 걱정하는 목소리도 좀 있나 보죠?
네, 이 가격 자체가 내려간 것은 맞는데 이게 근본적인 해결책이냐 좀 이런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음.
사실 그 원인이 특히 사과만 놓고 보면은 이 작황 부진이나 재배 면적 감소 등의 원인으로 꼽히는데 이게 사실 뭐 일 년 만에 이 년 만에 갑자기 줄어든 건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이게 근본적인 원인을 다시 따져봐야 된다 좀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 지금은 당장 물가를 잡아야 되니까 지원금을 좀 쓰는 건데 이게 이제 나중에는 이게 원인 파악이 필요하다.
음.
그에 대한 해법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 이 대파 같은 경우에도 이 소매 가격이 도매 가격보다 더 싸게 지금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사실 정부가 지원금을 줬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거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지원금이 끊기면은 다시 이렇게 올라가면서 체감 물가가 올라가는 것 아니냐 좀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요. 상황 좀 지켜보고 통계 나오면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맨손경제 조한송, 이광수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